스나이더컷의 첫 번째 티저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내년 HBO Max를 통해 공개될 스나이더 감독의 저스티스리그 스나이더컷이 초연을 앞두고 있고, 이 작품의 배우이자 열렬한 지지자인 아쿠아맨 제이슨 모모아가 이 티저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공개합니다.
I just bought Zack Snyder a brand new Q2. What's up?
공개된 티저 영상은 총 34초의 짧은 분량으로 렉스 루터의 독백이 깔리고 횃불을 들고 있는 다이애나의 모습으로 시작되어 새롭게 등장하는 메인 빌런 다크사이드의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오늘은 이번 영상에 공개된 내용, 그리고 8월에 공개되는 DC 팬덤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Let's go.
The bell's already been rung, and they've heard it.
한 동굴 안에서 횃불을 든 다이애나가 벽화를 발견하는데,
Out in the dark, among the stars. Ding dong, the god is dead.
이 벽화엔 DCU의 메인 빌런인 다크사이드의 형상이 보입니다. 지난 5월 리뷰해드렸던 스나이더컷의 새로운 소식 컨텐츠에선 이 다크사이드의 존재를 말씀드렸었죠. 안 보신 분들은 여기 클릭해보시고요. 사실 마블의 타노스와 같은 메인 빌런급의 이 다크사이드는 스나이더 감독의 저스티스 리그에서 살짝 모습을 비출 뻔했지만 아쉽게도 조스 웨던 컷으로 넘어가며 그 행방을 감추었죠. 사실 스나이더 감독의 저스티스 리그는 2부작으로 구성될 예정이었고, 이 메인 빌런인 다크사이드를 2부에, 스키다 시인 스테판 울프를 1부에 보여줄 예정이었지만 있었는데요.
아니, 없어요.
없었습니다. 당초 2부작으로 제작 예정이었던 저스티스 리그에서는 1부에서 임무에 실패해버린 스테판 울프를 다크사이드가 직접 처형하는 모습을 보여줬을 거라고 하죠. 그래, 그렇게 뒤졌어 됐어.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한 가지는 이번 티저 영상에서 다크사이드의 모습과 실체를 가장 중요하게 보여줬다는 것인데, 내년에 개봉하는 스나이더컷의 내용이나 각본 자체가 기존 조스 웨던 감독의 저스티스 리그와 크게 다르진 않겠지만 어찌됐건 미공개되었던 다크사이드의 등장, 나노테크놀로지 스타 연구소의 라이언 초에, 그 밖에도 우리가 극장에선 보지 못했던 새로운 씬들을 전면에 내세울 거라는 거죠. 영상의 초반에 등장하는 이 나레이션은 저스티스 리그에서 병신미를 보여줬던 렉스 루터의 독백입니다.
Already been rung.
배대슈를 보신 DC 팬분들이라면 이 장면을 기억하시겠죠. 감옥에 갇힌 렉스 루터를 찾아온 브루스 웨인이 마지막으로 루터를 대면하는 장면이기도 한데, 고담 아캄 정신병원에 렉스 루터를 쳐 넣어버리겠다는 배트맨의 말에 이렇게 의미심장한 미친 소리를 하죠.
But the bell's already been rung, and they've heard it out in the dark, among the stars. Ding dong, the god is dead.
Cannot be unrung! He's hungry. He's found us. And he's coming!
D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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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ng. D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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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ng,
우리의 누나 갤가돗이 어둠 속에서 한 벽화를 발견하는데요. 아마도 이곳은 자신이 일하고 있는 프랑스 박물관이나 혹은 원더우먼의 고향인 데미스키라가 아닐까 생각되는데 프랑스 파리에서 이렇게 횃불을 들 일은 없으니까 원더우먼의 고향인 데미스키라가 아닐까 싶고요. 고대 벽화 속엔 마더박스의 형상을 한 그림, 그리고 그 위로 창을 들고 있는 다크사이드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이후 이렇게 다크사이드의 새로운 모습을 공개하죠. 사실 이 장면은 지난 5월 27일 잭 스나이더 감독이 본인의 트위터에 스틸컷으로 공개한 바 있었고요. 그전에도 SNS인 베로를 통해서 전투 중인 다크사이드의 모습을 공개하며 유사스가 반생명 방정식을 얻기 위해 지구 수비수를 제거했다, 데이비드 듈리스를 경계하는 것이 좋을 거다 라는 내용의 포스팅을 하기도 했죠. 여기서 유사스는 다크사이드의 본명을, 반생명 방정식은 원작 DC 코믹스에 등장해 다크사이드가 한평생 찾아다니는 아이템, 옆집 마블에선 타노스가 찾고 있는 인피니티 잼과 비슷한 기술이자 가설이라고 볼 수 있는데 MCU 메인 빌런인 타노스와 비슷하게 다크사이드가 이 반생명 방정식을 통해서 모든 생명체를 말살하고 자신의 세계를 만들고자 하는 목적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여기서 데이비드 듈리스는 영화 원더우먼에서 정체를 숨기고 있다가 결국 메인 빌런인 것이 밝혀지는 패트릭 모건을 연기했던 배우를 뜻하고요. 이 밖에 스나이더 감독은 스나이더 컷 공개 사실이 밝혀지기 전까지 자신의 베로 계정에 추가로 이렇게 여러 장의 미공개 컷 이미지들을 공개하기도 했는데 여기서 이미지 한 장을 보면 자신과 부모님의 환각을 보고 서 있는 사이보그의 모습이 보이고요. 조심해 빅터, 마더박스 안에 들어가면 그들은 너와 함께 큰 시간을 보낼 거야. 그건 아버지의 날이 아니야 라는 코멘트를 함께 올리기도 했죠. 뭐 이외에 추가로 공개된 내용은 없지만 이 내용만으로 봤을 땐 원작 코믹스의 이야기와 같이 사이보그가 마더박스에 의해 통제되고 그의 부모님을 잃는 개인적인 스토리를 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뭐 본편에는 이 사이보그의 스토리가 자세히 등장하지는 않지만 이번에 제작되는 스나이더 컷을 통해 사이보그의 디테일한 스토리 또한 등장할 것으로 보이죠. 이전까지 한 번도 공개된 적 없었던 스나이더 컷의 공식 티저 영상을 통해 다시 한번 코로나로 방구석에 누워있던 DC 팬들을 열광하게 만들었고요. 뭐 저스티스 리그가 몇 년의 시간이 흘러서 이미 쉰 떡밥이 되었을 수 있겠지만 이번 스나이더 컷을 통해 기존 배우들의 복귀, 새로운 플랫폼을 통한 제작, 뒤이어 이 세계관을 이어나갈 DCEU의 다양한 작품들까지 잭 스나이더의 작지만 큰 날갯짓이 많은 것들을 움직이고 있죠. 물론 내년 저스티스 리그가 공개된 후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이렇게 공개된 티저 영상과 메인 빌런 다크사이드를 통해 향후 DC의 미래를 조금은 기대해봐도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저는 그래요. 얼마 전 DC 코믹스의 여러 신작들을 확인할 수 있는 DC 찐팬들의 온라인 이벤트 DC 팬덤이 8월 22일 하루 동안 개최될 거라는 소식을 알렸고요. DC의 모든 영화, TV 시리즈를 더불어 다양한 컨텐츠가 모두 공개되는 이번 이벤트엔 제임스 건, 제이슨 모모아, 드웨인 존슨, 제커리 레비, 잭스나이더 등 DC 필름즈의 모든 제작 크루들이 참여할 것이라고 알려졌죠. 이번 이벤트를 통해 원더우먼 1984, 더 배트맨, 샤잠2, 더 수어사이드 스쿼드, 스나이더컷, 버즈 오브 프레이의 새로운 컨텐츠의 내용들까지 공개가 될 예정이고, 코로나로 인해 무기한 연기된 이 많은 작품들의 다양한 티저 포스터나 예고편 또한 공개될 것으로 보이죠. 특히나 현재까지 계속해서 개봉이 미뤄지고 있는 원더우먼 1984의 예고편은 무조건 보여줘야지. 아, 이 영화도 예정대로라면 지금 개봉한 지 거의 한 달 됐어야죠. 아, 진짜 누나 보고 싶다. 이 DC 팬덤 이벤트에선 다양한 소식들과 DC의 방향성이 공개될 텐데요. 부디 하루빨리 이 많은 기대작들을 만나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DC의 소식들을 들고 다시 돌아올게요. 끝!